이번 역에서 내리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국제환경에너지 산업전에 그린 서포터즈 A팀으로 참가하게 된 문정인입니다. 이번 국제환경에너지 산업전에 함께하게 될 부산 녹색환경지원센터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저는 부산 녹색환경지원센터 사무국장으로 일하고 있는 이상욱이라
반갑습니다.
열여섯 군데가 있습니다. 어, 부산 녹색지원환경센터의 경우에는 부산 지역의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 어, 시, 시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회사가 중요시하는 것은 어떤 건지 말씀해 주세요.
예, 우리 녹색지원센터에서는 중요한 사업이 세 가지를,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어, 먼저 첫 번째, 지역 환경에 이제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있는 그 연구 용역 사업, 그리고 어, 각종 기업체에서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술 지원 사업, 그리고 환경 전문가 양성을 위한 환경 교육 사업, 이렇게 세 가지 중요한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세 번째 질문은 직원 채용하실 때 어떤 특성을 중요하게 보시나요?
예, 무엇보다도 그 직원이 가지고 있는 환경에 대한 지식, 그리고 마인드, 또 그리고 어, 일을 잘할 수 있는, 협력, 협력해서 일을 잘할 수 있는 어, 그런 마인드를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음. 산업을 하다 보면 어려운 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예, 가장 어려운 점은 어, 우리 센터에서는 이제 국가하고 또 지방자치단체에 이제 서로 소통하는 역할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환경단체라든지 그다음에 어, 각종 기관, 이런 기관들과 협력하고 소통하는 문제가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 산업을 앞으로 성공한 모습은 어떨까요?
예, 우리 센터 같은 경우에는 어, 중앙정부나 그다음에 부산시 같은 어, 정부기관에서 행하지 못한 사업들을 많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 것들을 잘 하기 위해서는 어, 그 기관과 서로 협력하면서 부산 지역의 환경 현안 해결을 위해서 어, 노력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 해에 엔텍에 참여를 해주셨는데 결심한 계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우리 센터 경우에는 어, ENTECH 처음부터 그, 지금까지 계속 매년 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참여를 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 환경을 같이 고민하는 모든 기관이라든지 단체와 서로 어, 알 수 있고 또 같이 환경을 보존할 수 있는 그런 길을 만들 수 있는 계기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엔텍에서 어떤 것을 보여주실 예정인가요?
우리 센터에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소개를 하고요. 어, 또 그 경우에는 어, 부산 지역에 저희들이 소규모 사업장이라고 작은 사업장들이 있는데, 어, 그러한 사업장들은 어, 실제 그 운영하는 사업자, 사업장들에 대해서 어, 기술 지원을 하고요.
네.
또 금년 같은 경우에 그 이제 그 예산이 약 한 백팔십억 정도가 부산 지역에 배당이 됐거든요. 어, 그걸 가지고 어, 기술 지원과 함께 그 방지 시설, 그 오염물질을 처리할 수 있는 시설을 말하는데 그 시설들을 교체하는 어, 그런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그 사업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소개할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실생활에서 꼭 약속해야 하는 친환경 방법이 있을까요?
예, 이건 뭐 좀 뭐 어떻게 보면 좀 어려운 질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어, 먼저 우리 이제 실생활에서는 뭐 분리수거라든지 여러 가지 우리 시민들이 실천해야 될 사항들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어, 가장 중요한 것은 기업체에서 환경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하고, 특히 이제 폐수 처리 같은 것도 좀 잘 처리해서 내보낼 수 있도록, 어, 그 다음에 또 공기질도 어, 좋게 하기 위해서는 오염물질을 잘 처리해서 내보내는 어, 그런 마인드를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앞으로의 부산 녹색환경지원센터만의 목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센터에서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 이제 부산 지역의 환경질 개선 또 환경 현안 해결이거든요. 아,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연구 용역 사업도 수-, 수행을 하게 되고, 어, 또 거기에 맞는 이제 기술 지원, 그리고 또 환경 전문가들을 양성을 해서 양성할 수 있는 그런 환경 교육, 아, 이런 쪽으로 계속 어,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계속 추진할 그런 계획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엔텍으로 이행시 부탁드릴 예정인데요. 제가 N 하면 말씀해 주시면 되세요.
N
예, 에너지 산업전 실패는 택도 없으니 성황리에
택
네, 시작했습니다.
개최되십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아.